그래서 그렇지. 오, 오, 갔다. 반갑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가시죠. 오케이, 라스트. 오케이, 잘 봤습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는 구미에서 온 박길현이라고요.
어, 긴장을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팔십칠 년생으로. 아, 네, 좀 많이 됐습니다.
<laughs> 어떤 마음으로 오셨어요?
어, 일단 지금 팀에서 타격이 너무 안 돼서 항상 흐름 끊고 이런 게 좀 너무 미안해갖고 어떻게든 좀 동아줄이라도 못 잡는 심정으로 네, 신청을 했는데 이렇게 돼서 왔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타격 기록을 제가 살펴봤는데 좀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네. 네, 심적으로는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팀원들이 괜찮다 괜찮다 해줘도 어, 저는 이제 심적으로는 그게 아니었죠.
네. 음, 타석에서 어떤 부분이 제일 힘들었어요?
어, 일단 타이밍 안 맞는 것도 큰 문제인 것 같고, 어, 삼진도 좀 있고, 이게 쳐도 아까 팝플라이처럼 이렇게 내야 뜬공이 좀 많이 나오는 편이라서
네. 네.
그런 부분 좀 많이 힘들었죠.
음. 자, 영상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일단은 앞에서 지금 스윙 돌리는 모습 있죠.
네.
여기서 보면은 저는 회원님이 타격이 좀 어려울 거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애초에 스윙할 때부터 좀 문제점이 보였어요. 이 타격을 할 때 배트의 무게감이 있죠.
네네.
근데 우리 회원님이 지금 내 몸의 중점으로만 타격을 해요. 이 배트의 무게가 있고 내 몸의 무게가 있고 내 몸의 흐름이 배트의 흐름까지 연결시켜서 임팩트가 전달이 돼야 되는데, 회원님이 지금 배트를 들고 있는 이 액션 자체도 방망이를 이제 손목을 말아서 이렇게 방망이를 세워잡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손에서 느껴지는 배트의 무게감이 아예 느껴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다 보면 기본적으로 공을 컨택하는 이 능력치가 많이 떨어지게 돼요. 이런 모습들이 배트에 대한 무게를 몸에서 느끼지 못해요. 지금 타격하는 모습 보면 배트를 이렇게 통짜로 이렇게 문질리듯이 나오는 느낌이 강하죠.
음,
그래서 우리 회원님 지금 타격하시는 모습을 제가 봤는데, 타격 자세고 타이밍이고 이런 거는 이제 나중 문제고, 일단은 이 배트에 대한 흐름이 없어요. 내가 가진 이 감각과 흐름이 날라오는 공에 맞닥뜨려야 돼요. 근데 이제 날라오는 공에 대한 감각은 좋아요. 몸에 힘도 좋으시고. 근데 이 공하고 나랑 부딪히는데 중간에 배트라는 존재는 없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배트에 대한 감각을 채워줘야 돼요. 흐물흐물흐물 이런 느낌이 나와서 백끝이 마지막에 툭 공을 이렇게 안고 간다, 뭐 타격을 한다, 가격을 한다 이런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없어서 그런 감각들을 채워드리는 수업을 하면 전체적으로 타격에 대한 모습이 많이 바뀔 거예요. 방망이 돌아가는 느낌도 많이 바뀔 거고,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타격을 막 일 할도 못 칠 정도로, 회원님 기록처럼 일 할 못 칠 정도로 능력치가 없진 않아요. 능력치가 충분히 있는데 가장 중요한 이 감각적인 부분에 있어서 배트의 감각이 빠져 있다라고 보면 돼요. 그럼 아무리 운동신경이 좋아도 배트를 느끼지 못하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겠죠.
아,
결국에는 배트로 공을 쳐야 되는 게 맞으니까. 그 감각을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들어가 보시죠.
알겠습니다.
네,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타격 자세에서도 이 배트를 이렇게만 정적으로 세워놓고 이러면 배트의 무게가 느껴져요.
네. 아, 아니요.
이렇게 됐든 뭐 이렇게 됐든 이 배트에 대한 무게가 있잖아요.
아, 네네.
그죠? 이거를 일단은 느껴야. 그래서 이 타격 리듬이라는 것도 사실은 내 몸의 제스처도 있지만 이 몸의 제스처에 대한 리듬이 이 배트의 무게를 내가 몸에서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예요. 이런 무게감을. 근데 우리 회원님은 느껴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렇게 서서 머금고 그냥 몸으로 출발, 몸으로 출발, 이런 느낌이 강한 거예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배트에 대한 이 무게감을 느끼고 이 배트로 공을 가격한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간단해요. 이렇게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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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이런 식으로 한 열 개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더 강하게 탕. 그렇죠. 여기 어떤 물체가 있는데 검도하듯이 땅, 땅 이런 느낌으로. 이때 있죠.
네.
이때. 이때 공이 맞는 거예요. 이때. 이때.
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배트 무게가 가장, 네.
그렇죠? 이제 느껴지죠? 손이 갑자기 무거워지죠?
네.
근데 우리 회원님은 어떤 느낌이냐면 손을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네, 이렇게 팔로 이렇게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팔로.
아,
이런 느낌인 거예요. 회원님 이때 공을 쳐요. 제가 손바닥을 여기다 놓을 거예요.
오,
자, 스톱 놓을 건데 닿을랑 말랑해서 빨리 낚아채서 올려야 돼요. 어, 너무 안 닿는데요? 그렇죠. 탁, 탁. 닿을랑 말랑 안 닿아요? 안 닿아. 안 닿아, 안 닿아. 탁. 그렇죠. 이 정도 느낌. 오케이, 스톱. 자, 이번에는 여기. 탁, 안 닿아, 안 닿아, 안 닿아. 이게 감각이에요.
아,
이게 백 컨트롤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안 닿아, 안 닿아요. 더 닿아야죠. 네. 닿아야죠, 닿아야죠. 그렇죠. 지금 보면은 어. 평상시에 안 들어가던 곳에 힘이 많이 들어가죠.
네. 손 전완근 쪽에
이번에는 여기서 세 번 정도 탁, 탁, 탁 하다가 스윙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앞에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탁. 그렇죠. 거기서 그 느낌을 찾아야 돼요. 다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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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팅. 그렇죠. 그러니까 스윙이 매끄럽잖아요. 탁. 그렇죠. 탁, 탁. 그렇죠. 여기서 한 가지만 더 추가하면 탁, 탁 들어가는 거를 내 얼굴이 몸이 따라가서 탁 넣지 마시고 내 몸하고 가장 먼 곳에서 탁 집어넣으면 돼요.
가장 먼 곳에.
네. 저 앞에서 얼굴은 나가지 말고 다시 흔들어주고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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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 나가지 말고 저 앞에서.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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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뿌려주는 거예요, 배트를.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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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그렇죠. 탁. 그렇죠.
자, 뱃 헤드의 무게를 느껴서 공 안쪽 밑에를 우중간 쪽으로 치는 거예요. 오! 이 끝부분에 추를 하나 달아놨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 추가 제일 마지막에 나오겠죠?
아, 네네네네.
무거우니까. 순차적으로 따다다닥 마지막에 무거운 걸 탁 배 끝에 있는 추로.
오우.
그렇지. 나이스 배트. 현이 이번에는 지금은 이렇게 해서 요 느낌으로 가격을 했죠.
네. 네.
이번에는 배트를 끌고 나오는 흐름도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느낌을 이렇게 밑에서 느껴볼 거예요. 이렇게. 근데 몸과 손을 흔들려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이 뱃 헤드가 낭창낭창하게 헤드가 툭, 툭 시계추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다가 이 흐름을 깨지 마세요. 이 흐름을 깨지 말고 이렇게 올라온 걸 그대로 연결해서 칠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흔들다가 툭 공이 온다.
알겠습니다.
툭 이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탁. 그렇죠. 가자. 쑥. 그렇, 쑥. 그렇지.
아, 돌 때, 그러니까 제가, 저는 지금까지 골반하고 이런 것만 신경 썼는데, 배트가 자연스럽게 그냥 이 무게대로, 결대로 친다는 게, 그런 게 좀 느껴지긴 해요.
네. 최고입니다. 좋은 말 다 나왔어요. 배트의 무게, 결대로. 자, 힘 빼고 앞에서. 그렇지. 야, 시작됐다 이거. 무게를 느껴서. 그렇죠. 앞으로 던져, 배트를. 헤드를 이용해서. 그렇지. Good 스윙. 오케이. 둘. 오케이. 타격. 오케이. 말고. 그렇죠. 쭉 앞에서. 그렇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탁. 그렇지. 탁. Nice. Good. 완전 좋네요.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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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것도 good. 오케이. 나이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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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오케이. 오케이. 네, 수업 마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영상 한번 보고 다시 들어올게요. 쑥, 그렇, 쑥, 그렇지. 힘 빼고 앞에서. 그렇지. 야, 시작됐다 이거. 오케이, good. 이것도 good. 오케이. 오, 갔다. 오케이. 오, 갔다. 오, 갔다. 오, 갔다.
아, 일단은 이게 몸의 문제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이 감각이라는 거에 생각을 못 했거든요, 아예.
네. 네.
배트 무게라는 게 지금까지는 힙턴이나 이런 것만 신경 썼거든요.
네.
근데 방금 영상에서도 보이듯이 그냥, 예, 스윙하는 게 틀리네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몸하고 흐름이 하나가 되는 느낌이 좀 들어요.
배트 무게밖에 지금 머릿속에 배트 무게라는 네 글자밖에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정말 많이 바뀌셨고, 지금 멀리서 오셨는데 돌아가셔도 이 부분을 계속 만들어낸다면 한참 더 레벨업이 많이 될 거예요. 지금 제가 원하는 모습에 한 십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 근데 지금 이렇게 많이 살바꿈이 일어나는 거예요. 타격 자세도 하나도 손 안 댔고, 뭐 기술적인 부분 얘기도 안 했어요. 그냥 배트 무게만 툭툭 이 임팩트가 어떻게 전달되는지만 알려드렸는데, 전체적인 스윙도 많이 부드러워졌고, 아까 배팅 치다 보니까 낮은 공 볼도 회원님 쫓아가서 딱 컨택을 하고, 근데 원래 회원님 같으면 낮은 공이거나 높은 공이거나 그냥 가운데다가 내 스윙 돌려버린단 말이에요.
네, 네.
볼이 와도 어떻게든 툭, 툭 갖다 대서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를 많이 만들어냈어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형님.
수고하셨습니다.
네.